형!
어?
오늘은 또 뭐 하는 거야? 하루도 안 쉬고.
아, 오늘은 아반떼 K3 쓸만한 차 하나 찾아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이거 여덟 대째야, 여덟 대째 점검하고 있어.
아하. 이야, 여덟 대째 점검. 소리 좋은데요?
이 차 내가 아까 좀 미리 점검을 하긴 했는데 차 되게 괜찮아.
네. 음,
차 뭐 큰 사고도 없고 엔진 누유도 없고 잔 진동도 없고 타이어도 괜찮아.
네. 네.
어. 한번 안에 한번 보게 타봐 한번.
한번 타볼까요?
어.
자, 실례합니다.
아,
아우, 엉따도 있나봐. 뜻이요.
깨끗하지?
깨끗한데요?
생각보다 깨끗하고 되게 괜찮아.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기능상의 이상이 하나도 없어.
버튼 다 이상 없습니까?
버튼도 다 이상 없고, 응? 봐봐. 핸들 소리도 괜찮아.
오, 소리 안 나네?
하나도 안 나.
K3 다 나는데 포르테 이쪽 계열이.
그러니까. 아,
이야, 깨끗하네, 실내.
미션 충격도 전혀 없지.
예, 전혀 없습니다.
응. 후방 카메라 잘 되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이야, 정품 내비게이션.
어.
엉따.
이거 16년식인데 6만 킬로밖에 안 탔거든?
네.
근데 내가 이렇게 차를 보니까 차가 더 엄청 깨끗한 거야.
네. 너무 깨끗해.
외판이. 원래 이런 검정색이나 이런 쥐색들은 장기수가 엄청 심하잖아.
외판이. 네. 맞아요.
근데 엄청 깨끗한 거야. 그래서 도막 측정을 다 해봤거든?
네. 네.
이 사람이 <laughs> 장기수만 있어도 다 도색을 해가지고 차 엄청 깨끗해.
아이고, 깨끗하구나.
그냥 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엔진 오일도 괜찮고, 도막 다 찍어봤지.
도막은 다 찍어 보셨고.
그러니까 큰 사고가 있거나 교환 이런 건 없고, 잔 도색 같은 건 좀 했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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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오늘 점검하면서 K3 형이 점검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 얘가 또 고질병이,
음. <laughs> 고질병. 아, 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차에 정말 독특한 경우 제외하고는 고질병은 없다.
네. 없다.
없다, 나는. 근데 차를 어떻게 그전 사람이 탔느냐가 관건이지.
네.
근데 물론 이제 이런 거 있어. 요즘 신형으로 나온 G바디 그 520, 뭐 530 이런 거 있잖아.
네.
그런 거는 워터 펌프 쪽은 무조건 봐야 돼. 그건 진짜 고질병이야.
네.
그런 것이 고질병이지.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오랫동안 이렇게 나왔던 차잖아. 그래서 그렇게 기능상의 아니면 부품상의 고질병은 별로 없는데, 자, 그러면 내가 이 고질병 설명을 좀 해줘 볼게.
네. 네.
자, 이 차는 아반떼 K3는 되게 작잖아.
Powertrain, 예, powertrain이 똑같은 거죠?
다 똑같지.
아하.
그 차가 되게 사이즈가 작아.
예, 예,
그래서 이거 나는 이제 조금 큰 차를 타는데 큰 차를 타다가 이 차를 운전하면은 <laughs> 너무 편해.
네. 너무 편하지.
운전이 편하지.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차는 유지비가 되게 적게 들어.
그렇죠.
그러니까 고장 날 것도 별로 없는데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해도 수리비도 적고 그 다음에 기름값 유지비가 되게 적게 들잖아.
음, 음, 그쵸.
그러니까 누가 타겠어?
아무래도 뭐 처음 타시는 분들, 초보자들, 사회 초년생들, 그런 분들이 이제 운전 연습 겸 경험도 좀 쌓고, 사고가 나도 좀 부담도 없고, 유지비도 좀 적게 들어가고, 이런 걸로 좀 찾으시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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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경제적인 분들은.
그렇지. 그러니까 운전 초보자들이 찾거나, 그러니까 처음에 운전면허증 따고 나서 처음으로 차를 살 때 아반떼 K3 사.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사회생활 이제 곧 시작하거나 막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이 사람들도 이런 차를 많이 타거든?
그쵸. 네. 네. 많이 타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 일단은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뭐야? 젊은 사람들이잖아.
그쵸. 젊죠.
어, 혈기왕성.
혈기왕성.
그 말이 딱 좋아.
돌도 씹어먹고, 안 되는 건 되게 하고, 추워도 옷도 안 입고 멋부리고.
어, 그, 그렇지. <laughs> 자, 이제 차를 일단 샀어.
네.
그럼 뭘 하겠어? 여행 가고 어디 가고 막 가지.
여행 가고, 또 때려 밟고,
어? 그렇지. 그래서 대부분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은 젊기 때문에 급가속을 좀 많이 해.
음. 아하.
급가속도 하고, 급감속도 많이 하고, 또, 저 제네시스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나 저 차 따라갈 수 있어.
그쵸.
<laughs> 한번 쭉 밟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의 문제점들이 발생을 해.
제껴보고 싶고, 발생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또 젊다 보니까 그 전에 차를 관리를 해본 적이 없어.
없죠, 없죠. 경험이 없죠.
그러니까는 그냥 굳이 하면은 엔진오일도 제때 안 가는 경우도 많고 가면 그냥 가는 거야.
많죠. 그쵸.
그리고 초보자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콩콩 부딪혀. 그리고 쭉쭉 좀 긁히기도 하고.
음, 네,
그래서 단순 수리가 참 많아.
네.
근데 이제 아까 말했잖아. 급가속도 좀 하고 과속도 좀 하고 그런 친구들도 있잖아.
네, 있죠, 있죠.
그러면은 사고가 또 나. 이 K3 아반떼는 일단 사고도 많고 단순 수리도 많고 그다음에 관리가 좀 잘 안 돼.
네, 네. 아하.
아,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그게 이제 조금 문제가 있구만.
그렇지. 자, 과속을 많이 했어. 급가속하고 급감속했어.
네.
그럼 첫 번째 생기는 게 문제가 뭐야?
엔진이 좀 문제가 생기겠죠?
그렇지. 엔진에 문제가 생겨.
네.
이 차가 원래 GDI 엔진이 조금씩 그 엔진 오일을 먹어. 먹다 보니까 감소가 좀씩 되는데, 이제 관리가 잘 안 되고 급가속하고 이렇게 되면은 더 그 문제점이 더 심각해지는 거지.
음, 네. 음,
그래서 이 차의 이제 고질병으로 처음에 들어가는 게 엔진 오일 감소. 그냥 왠지 모르게 좀 부조도 있고, 그런 문제점이 있어.
부조도 있고, 음,
자, 두 번째. 또 급가속을 하고 그러면 항상 생기는, 모든 차에 생기는 누유.
누유!
그렇지, 누유.
아하!
이 차에 이제 첫 번째 봐야 될 게 rocker arm 커버, 맨 위에 부분, 뚜껑 부분.
커버. 윗부분.
그 다음에 타이밍 체인 커버.
타이밍 체인 커버. 어,
체인 커버 쪽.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인데 엔진의 중간 부분 보통 헤드라고 하거든.
네.
헤드 블럭 부분.
블럭,
그 다음 맨 밑에 부분에 오일 팬 부분.
오일 팬 부분.
이게 다 누유가 생겨.
그쵸.
근데 이 차들도 한 10대 정도 보면 한 7대 정도는 누유가 있거든.
음, 음.
근데 잘 타신 분들은 그런 누유 없는 차도 많아.
네. 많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급가속하고 막 방지턱인데 훅 넘어가고 <laughs> 확 돌리고 <laughs>
넘어가고 또 확 돌리고 핸들도 끝까지 돌려서 그냥 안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씨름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야, 핸들 한번 돌려볼게, 내가.
응?
쭉 돌리는데 쿵 소리 나지.
아, 딱 걸렸네. 어,
이렇게 우리는 이게 나같이 이제 좀 나이 있는 사람들은 슬슬 돌리는데 확 쿵!
응. 끝까지 쾅.
<laughs> 이러면 이제 이 핸들에 이 조향장치에 유격이 생겨. 그리고 딸깍딸깍 소리 나고 까락까락 소리 나고.
유격이 생기죠. 소리 나죠? 소리 나죠?
그래서 이제 뭐 스몰 베어링, 커플링 이런 데 생기고 맨 밑에 보면 웜 기어라고 있어.
커플링, 웜 기어.
웜 기어에서도 딸깍딸깍 소리 나고.
그쵸.
또 그런 문제, 그렇지.
소음이 좀 발생을 하겠죠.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 다음에 차 방지턱 같은 거 막 넘어가고 막 하잖아.
네,
우리는 막 그냥 끝까지 좀 속도 줄였다 가는데 젊은 사람들은 훅훅 넘어가거든.
네. 그냥 넘어가죠.
그러면 이제 밑에 현가장치 부분에 lower arm, upper arm, 뭐 stabilizer link 이런 데에 다 문제가 생겨.
네.
그래서 찌그덕찌그덕 딸깍딸깍 소리가 나.
그쵸. 그렇죠, 그렇죠.
지금 말한 것들이 이 차들의 고질병이야.
고질병이 아니고, 이건 뭐 거의 소모를 많이 해서 그런 것들인 거네.
<laughs> 아무래도 관리를 또는 운전 성향이 이제 40, 50대 아저씨들에 비해서는 좀, 터프하게 운전하니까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 근데 그 외에 이제 실제적으로 또 저기 앞에 전조등 있잖아.
습관이나, 과격하니까. 네, 네, 네.
이 아이들 한 7년? 뭐 이렇게 지나면은 약간 노랗게 떠, 애가.
음.
<laughs>
이제 녹내장, 백내장처럼.
황변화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생겨.
네.
그런 것도 뭐 고질병이란 고질병이고, 그 다음에 요 보시면은 여기 이런 거, 이게 이제 아반떼는 더 심해.
음, 네.
아반떼는 더 심한데 요런 것들이 빠져.
이야, 그래도 얘는 멀쩡하네.
<laughs> 얘는 되게 멀쩡해.
다른 애들은 막 보니까 저도 뭐 봐서 아는데 녹아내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 맞아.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많이 긁혀.
많이 긁혀요.
많이 긁혀, 여기 부분도. 예. 그래서 이 비슷한 라인이긴 한데, 포르테하고 프라이드지, 프라이드.
네.
이런 아이들은 이런 게 되게 지저분해.
네, 맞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게 고질병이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지, 그지?
애매하죠.
원래 이렇게 좀 운전 습관이 소프트하지 않은 젊은 사람들이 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생긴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음,
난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하기도 해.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차는 뭐 깔끔해. 너무 깔끔해서 더 볼 게 없는 것 같아.
네, 깔끔하네요. 네. 음.
오늘 뭐 이 정도면은 자동차 <laughs> 아반떼 K3의 고질병에 대해서 좀 설명이 됐을까?
네, 설명이 잘 됐습니다.
<laughs> 그래?
느낌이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고질병이라 그러면 그냥, 아이씨, 이거 그냥 내가 안고 감내하면서 타야겠구나, 이런 게 아니고, 운전 습관에 따라 좀 틀려지고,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드라이버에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되니까 좋은 차도 있고 나쁜 차도 있을 수 있겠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이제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 그냥 이게 또 한 가지 이제 아반떼 K3는 중고차라고 해도 가격이 많이 안 떨어져.
맞아요. 요게 감가 방어가 잘 되더라고요.
많이 안 떨어져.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맞아. 이 차 탈 때는 그냥 차 상태가 좋은 거 있잖아.
네.
근데 그런 거 그냥 타는 거지.
음,
막 싼 거 고르려고 하면 다 그만큼 정비비가 들어가게 돼 있어. 어.
세상에 싼 차는 없더라고요.
그래. 그 띠빵이가 항상 얘기하는 거 싸고 좋은 차는 없다. 그 말 맞아, 이 차.
맞습니다.
응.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